안녕하세요. 문구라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일본 여행 갔다 와서 사온 물건들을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 제가 이걸 빨리 쓰고 싶은데 언박싱은 한 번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일단 급하게 사온 물건들 위주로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일본에 가니까 면세 찬스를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 몽블랑을 이제 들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몽블랑 펜파우치를 샀습니다. 저는 3구짜리가 없어서 3구짜리 펜파우치를 샀고요. 사실 2구나 1구짜리가 디자인적으로는 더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약간 여러 개를 들고 다니고 싶을 것 같아서 보통 싸갖고 다닐 때 보면은 두세 개 정도는 꼭 들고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3개짜리로 샀습니다. 그래도 이제 나름 브랜드라고 이렇게 딱딱한 케이스에 싸주는데 <coughs> 여기 만년설이 비어있네요. 그게 약간 특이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면 파우치에 들어있고요. 열어볼게요. 따라란, 보이시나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굉장히 단정한 느낌의 펜 파우치고요. 약간 클래식한 것 같아요. 요새는 이렇게 약간 자석으로 붙는 스타일도 많이 나오던데 저는 그냥 몽블랑을 넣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. 만약에 실물을 볼 수 있었으면은 몽블랑을 들고 가서 몽블랑이 들어가는 펜 파우치를 샀을 텐데 실물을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보고 주문하는 거라 가지고 일단 사봤어요. 근데 이게 상세 설명에서는 내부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내부가 어떻게 생겼을까 계속 궁금해서 진짜 많이 찾아봤거든요. 근데 없더라고요. 이 제품으로는 안에가 리뷰가 된 게 없더라고요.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 안에가 그냥 이렇게 가죽으로 가름마만 타 있고 펜 트레이 같은 게 들어있지는 않아요. 이게 약간 몽블랑이라는 브랜드고 이게 약간 다 장인들이 수공으로 작업하는 거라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. 가격도 좀 있는데. 근데 어떻게 보면은 펜들이 약간 크기가 다 다르니까 그거를 조금 유동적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했나 싶기도 하고요. 하여튼 가죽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. 제가 갖고 있는 이 마이스터 스틱을 한번 넣어볼게요. 얘가 이제 집에서 이렇게 <laughs> 이런 식으로 보관해서 그냥 이렇게 쓸 때마다 이렇게 열어서 쓰고 있거든요.
그래서 한번 얘한테 짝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아, 진짜 쏙 들어가네요. 약간 큰가? 밑에가 약간 여기 이 부분이 약간 쭈그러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약간 튀어나오네요. 확실히 몽블랑이 크기가 큰가 봐요. 아니면 여기 살짝 보이는 게 킬포인트인가? <laughs> 아무튼 얘한테 이렇게 짝을 만들어줬습니다. 데리고 나갈 때 분명히 몇 개를 더 넣을 것 같단 말이죠. 그래서 3구로 사봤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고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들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얘를 샀고요. 일단 얘는 집에서 써야 되니까 일단 쓰겠습니다. 가죽이 진짜 부드럽네요. 일단 오늘은 이거 몽블랑 파우치 보여드렸고, 제가 조금 많이 돌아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찍어온 영상이랑 사진들도 좀 있고 사온 물건들도 조금 돼서 그거를 브랜드별로 나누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몽블랑 3구 펜파우치 소개해드렸고, 다음에는 트래블러스 노트, 제가 약간 도장 깨기를 했거든요. <laughs> 네 군데를 다녀왔는데 그거를 한번 모아서 같이 소개해야겠습니다. 그럼 안녕!